안녕하세요. 제가 이거 영상에 올렸었는데요. 너무 이뻐서 도미닉스라는 아이예요. 얘가 도미닉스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너무 이뻐서 사진에 올려봅니다. 도미닉스가 너무 이뻐요. 그리고 얘는 연필이라는 아이예요. 연필. 이렇게 노랗게 물이 들어서 너무 이쁩니다. 연필은 6,000원이고요. 얘는 브론즈라는 아이예요. 브론즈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새끼들이 주렁주렁 달려서 색이 너무 이쁩니다. 브론즈는 6,000원이에요. 얘는 챔피언이라는 아이예요. 색감 죽여주죠. 파스텔 톤의 색깔인데요. 새끼를 이렇게 많이 놔주고 있네요. 너무 예쁩니다. 얘는 로더스라는 아이. 제가 먼저 영상 올려봤었는데요. 로더스라는 아이도 이렇게 분홍분홍 색이 들어서 너무 이쁩니다. 바이솔이. 도미닉스 너무 이쁘죠? 도미닉스도 하나에 4,000원씩입니다. 이걸 갖다가 화산석 같은 데다가 작품을 만들어서 놓으면 이렇게 새끼가 주렁주렁 달려서 작품의 멋을 더해줄 건데요. 여러분도 한번 입고 하셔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희는 이렇게 비 맞으라고 이렇게 밖에다가 꺼내놨어요. 여기 위에다 놔뒀더니 비가 너무 안 맞아서 여기다 놔둬서 좀 비 좀 맞고 올려놓으려고 이 땅에다 다 이렇게 내놨습니다. 프리티예요. 여기는 석연화금들이 이렇게 많고요. 베라긴스, 살구민, 얘네들은 레티지아라는 아이예요. 레티지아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5,000원씩 판매합니다. 너무 수형이 이쁘지 않나요? 레티지아. 얘가 나중에 빨갛게 되면 참, 참 예뻐요. 통통하면서 빨개지면 진짜 이쁜 아이들입니다. 레티지아. 이거 하나에 5,000원씩 판매합니다.
아이고 이뻐라. 아미산 제가 새끼 떼서 키워서 이제 판매할 만합니다. 아미산도 3,000원씩 제가 판매할 거예요. 제가 키웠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판매할 겁니다. 아우 예뻐. 아미산이 너무 예뻐요. 얘는 바리의 기타라는 아이예요. 바리의 기타라는 아이는 원래가 금인데 금이 이렇게 여름엔 나왔다가 가을엔 좀 없어지고 그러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금이 들어왔어요. 이렇게 금이 들어왔는데 이게 없어졌다 또 나오고 그럽니다. 바리의 기타가 섹슨 바이솔처럼 그렇게 금이 들어와요. 그럼 되게 예쁘거든요. 홍학 다 알고 계시죠? 홍학. 얘네들 홍학이거든요. 홍학이 이제 이렇게 이제 가을이 됐다고 이렇게 빨갛게 이제 물이 들려고 해요. 안에서부터. 안에서부터 빨갛게 물이 들고 있네요. 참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얘는 커피라는 아이고요. 얘네들은 노란 애들은 피그니셔라는 바이솔이에요. 제가 이렇게 새끼를 떼어놨더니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피그니셔예요. 하나에 3,000원씩 판매할 거예요. 아이고. 얘는 키스미예요. 키스미가 이제 물이 들려고 보라보라 해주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키스미는 8,000원에 판매할 겁니다. 바이솔 로즈봉황이에요. 로즈봉황 예쁘지요? 바이솔은 제가 개인적으로 참 예뻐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피그니셔 같아요.
솔방울 바위솔인데요. 이렇게 새끼를 떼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놓으면 또 새끼가 또 잘 자라고요. 요것도 요거를 떼어서 그냥 여기다 놔요. 이렇게 이것도 떼어서 여기다 놓고, 그러면 이렇게 새끼들이 번식하는 방법이에요. 그냥 떼어서 놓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얘 좀 보세요. 커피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서 예쁩니다. 커피예요. 커피는 5,000원씩 판매합니다. 너무 예뻐요. 저의 석연화 금입니다. 노숙한 아이들이고요. 장맛비 다 맞고 다 자란 아이들이에요. 제가 잎꽂이해서 이렇게 키운 아이들입니다. 예쁘지요? 세상에, 제가 3년 동안 키워서 판매하는 겁니다. 정이 들은 아이죠. 이런 것도 2,000원에 판매할 거예요. 너무 싼가요? 그래도 제가 키웠으니까, 이렇게 한 몸으로 키웠으니까 2,000원에 판매할 겁니다. 얘가 보라보라 물드는 아이예요. 요렇게 보라보라 물드는 아이인데, 보라, 하얀색, 파란색 뭐 다 섞여서 석연화 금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 노숙해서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제가 잎꽂이에서 키운 아이들이에요. 2,000원씩 판매할 거고요. 이건 가이아예요. 가이아 자구 꼬맹인데요. 2,000원씩 판매할 겁니다. 이런 거 갖다가 예쁘게 통통하고 동글동글하게 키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뻐서 찍어봤습니다. 가이아. 얘도 가이아. 세 개가 다 가이아네요. 저희 프랭크예요. 프랭크 슈퍼클론인데 이렇게 예쁘게 통통하고 빨갛게 지금 밖에서 잘 크고 있습니다.
아, 얘가 바리에기타네요. 바리에기타가 이렇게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요. 바리에기타라는 바이솔이에요. 바리에기타가 금이죠. 금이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들어서 심어놓으면 더 예뻐집니다. 섹슨 바이솔입니다. 이건 피그니셔라는 바이솔 3,000원씩 판매합니다. 저희 노숙하는 아이들 찍어봤습니다. 다산다육이었습니다. 오늘도 비 오는데 태풍 피해 없길 바라면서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